자부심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할 특별한 땅. 이곳은 나의 고향, 양구입니다. 소나무 껍질에 새겨진 함께 만드는 희망이 양구 정신입니다. 국토 정중앙면 구암리에서 태어나 양구의 아들로 자랐습니다. 이 땅을 함께 지키고 이 땅을 함께 만들어 온 양구의 정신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양구의 아들임이 늘 자랑스러웠습니다. 고향 양구에서 부군수로 많은 분들의 말씀을 경청했습니다. 강원도청에서는 글로벌 통상 전문가로 역량을 키웠습니다. 강릉 부시장을 끝으로 삼십이 년의 공직을 마치고 그동안 쌓은 노하우와 열정을 고향 양구를 위해 쏟아붓기로 결심합니다. 확 바꾸겠습니다. 바꾸지 않으면 죽는다. 목숨 걸고 바꾸겠습니다. 낮은 자세로 군민의 명령에, 시대의 명령에 응답하겠습니다. 양구의 미래, 백 년을 그립니다. 세계 명품 관광도시로 나아갑니다. 함께 만드는 희망으로 함께 잘 사는 양구를 만듭니다. 응원해 주십시오. 양구의 아들 김왕규입니다.